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키난빌 짜잔! 팝업 반짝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 먼저 사용 설명서, 김영만 선생님 테마별 패널, 다양한 색깔의 색지, 가면 끈, 펜던트 줄 세 개, 받침대 열 개가 들어있고요. 판넬 네 장, 마지막으로 짜잔! 세 장의 배경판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판넬을 가지고 오면은 판넬이 네 장이 들어있죠. 탐험 변신놀이, 그리고 해저 보물탐험, 그리고 주라기 월드, 키난빌 파크가 있어요. 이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고, 음, 캐리는 먼저 탐험 변신놀이에 가면을 만들고 캐리는 키난빌 파크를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판넬에서 이렇게 떼내어주고 색지를 준비합니다. 자, 지금부터 붙여서 떼주면 짜잔! 짠! 이 상태에서 이제 가면끈으로 묶어주고 쪼조! 이렇게 하면 가면이 완성! 어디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자, 캐리가 머리띠 풀어야겠다. 하나, 둘, 셋, 짜잔! 엄청 예쁘죠, 여러분? 어때요? 잘 만들었어요, 캐리? 자, 그러면 얘를 쓰고서 이번에는 키난빌 파크를 한번 색지를 붙여볼게요. 삐에로도 있고요. 놀이동산도 있고 여기 성도 있어요, 여러분.
짜잔! 완성! 여러분 엄청 예쁘죠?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자, 그러면 놀이동산 테마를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쥬라기 월드! 쥬라기 월드에 우와, 귀여워! 공룡들. 짜잔! 쥬라기도 완성! 예쁘죠, 여러분? 공룡이에요, 공룡. 친구들이 좋아하는 어, 폭발포. <laughs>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해적 보물탐험! 짜잔! 해적 보물탐험까지 완성! 자, 그럼 지금부터 세 개의 각 펜던트를 펜던트 줄에 연결해주고 이번에는 반짝커들로 배경판을 꾸며볼게요. 먼저 짜잔! 완성! 엄청 예쁘죠, 여러분? 여기 어때요? 어디 같아요? 놀이동산 같지 않아요? 다 된 아이들은 여기다 놓고, 자, 두 번째! 공룡!
짠! 쥬라기 월드 완성! 자, 너희들도 옆으로. 마지막으로 뽀봉. 바다에 여러분 해적. 자, 해적 보물탐험까지 완성! 캐리 앞에는 세 개의 펜던트가 있어요, 여러분. 얘는 해적 보물탐험을 하러 갈 수 있는 펜던트. 얘는 쥬라기 월드로 갈 수 있는 펜던트. 그리고 얘 마지막으로는 키난빌 파크로 이동할 수가 있대요. 그럼 우리 어디부터 가서 놀다 올까요, 여러분? 먼저 캐리는 음, 해적 보물 탐험을 하러 갔다 올게요. 하나, 둘, 셋, 뿅! 캐리 도착! 우와, 여기는 바닷속인가? <laughs> 어, 꽃게다. 꽃게 안녕. 어, 문어야, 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나를 보러. <laughs> 어, 저기는 문어 선장 아저씨도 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우와, 해적이다. 무서워. 어, 이쪽에도 해적이 있네. 어, 보물이 있는데 캐리가 보물을 가져갈까? <laughs> 영차, 영차, 영차. 보물 가져가야지. 자, 여러분, 해적한테 보물을 훔쳐왔어요. <laughs> 어? 해적들이 쫓아올지 모르니까 빨리 이거를 빼고 이번에는 쥬라기 월드로 가볼까요? 해적들이 못 돌아오게 쥬라기 월드로 고! 캐리 도착! 오, 여기는 깊은 산속에 있는 쥬라기 월드 아니야? 공룡들아, 캐리가 왔다. 어? 공룡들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어, 저기 나무 위에도 있어요. 다섯 마리. 우와, 여기는 쬐끄만한 병아리 공룡인가? 어? 그런데 저기 해적들이 쫓아오는 것 같아요. 안 되겠다. 공룡아, 나 좀 태워줘. 달려, 이리야. 헉, 여러분들, 공룡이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캐리는 분명히 해적들한테 잡혔을 거예요. 어휴, 다행이다. 안 되겠어요. 이제 위험한 곳은 가지 말고 재밌는 놀이동산을 가야겠어요. 이번에는 키난빌 파크! 음, 신난다. 키난빌 파크에는 뭐가 있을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죠? 하나, 둘, 셋, 야! 캐리 짜! 우와, 여기는 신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찍찍 복복. 얘는 자동차인가? 어, 곰돌이다. 곰돌아 안녕. 공놀이 하고 있었니? 어, 저쪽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볼까? 슝슝슝슝슝슝. 오, 삐약이랑 코끼리가 서커스를 하고 있네요. 캐리도 슝슝슝슝슝. 신난다. 어, 저 뒤에는 피에로인가? 어, 성도 있고, 여기에는 마법의 집인가? 놀이기구도 있고 너무 신난다. 가고 싶지 않은데 캐리는 가야 할 시간이에요. 안 되겠다. 얘들아 안녕. 얍. 오, 세 군데 테마를 다녀왔더니 피곤하지 뭐예요. 안 되겠어요. 캐리는 이제 자러 가야겠어요. 친구들 다음에 캐리랑 또 놀러 가요. 안녕. 오늘은 키난빌 팝업 반짝커를 가지고 재밌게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